배부른 여우. 굶주린 여우 한 마리가 숲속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여우는 얼마나 배가 고팠던지 어디 먹을 것이 없나 주위를 계속 두리번거렸습니다.
아, 사흘이나 굶었더니 배가 완전히 등에 붙었네. 정말 배고픈걸? 어디 먹을 게 좀 없을까?
여우는 먹을 것을 찾기 위해 이리저리 살펴보았어요. 그러다가 아주 구수한 음식 냄새를 맡은 거예요. 여우는 군침을 흘리면서 말했습니다.
크크, 맛있는 음식 냄새가 나는구나. 도대체 어디서 나는 냄새지?
여우는 재빨리 냄새가 풍기는 곳을 찾아갔어요. 맛있는 냄새는 참나무에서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참나무에서 음식 냄새가 풍기다니 참 이상한 일이군.
여우는 커다란 참나무를 이리저리 살펴보았어요. 그 참나무에는 커다란 구멍이 뚫려 있었는데 그 구멍 속에는 맛있는 빵과 고기가 들어있지 뭐겠어요?
와, 신난다.
여우는 신이 났어요. 그것은 어떤 양치기가 먹고 남겨둔 음식이었어요. 하지만 그 구멍이 너무 작아서 쉽게 들어갈 수는 없었어요.
꼭 들어가고 말 거야.
여우는 몸을 비틀면서 입구가 좁은 구멍 속으로 겨우 들어갔어요.
아음, 맛있다. 이게 얼마만에 먹는 고기야?
참나무 구멍 속으로 들어간 여우는 그 자리에서 음식을 깨끗이 먹어치웠어요. 배가 몹시 고팠거든요. 얼마나 정신없이 먹었던 건지 배가 빵빵해지는 것도 몰랐어요. 다 먹고 보니 배가 풍선처럼 불어나듯 볼록하게 불어난 거예요.
아, 배부르다. 이제 슬슬 나가볼까?
여우는 구멍에서 나오려고 했어요. 하지만 배가 너무 불러서 나갈 수가 없었어요.
어, 이상하다. 구멍이 왜 이렇게 좁아졌지?
여우는 구멍에서 나오기 위해 애를 썼어요. 하지만 들어올 때와는 달리 도저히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여우는 눈물을 흘리면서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기 시작했어요.
<laughs> 당장의 배고픔을 피하려고 구멍 속으로 들어왔다가 나갈 수가 없게 되다니. 난 이곳에서 양치기한테 붙잡히고 말 거야. <laughs>
여우는 더욱 큰 소리로 울기 시작했어요. 그때 다른 여우 한 마리가 우연히 그곳을 지나가다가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여우는 참나무 구멍 속에서 울고 있는 여우를 발견했어요.
자네는 도대체 거기서 왜 울고 있나?
구멍 속의 여우는 울먹이면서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사정을 알게 된 그곳을 지나가던 여우는 웃으면서 말했어요.
<laughs> 자네는 정말 어리석군. 그런 일 때문에 울고 있다니. 걱정하지 말고 자네가 처음 그 구멍 속으로 들어갈 때만큼 배가 홀쭉해질 때까지 기다리라고. 그러면 구멍 속에서 쉽게 빠져나올 수 있을 테니까.
굶주린 여우가 나무 구멍 속에 있는 음식을 발견하고 들어가 배가 부르도록 먹었죠. 그 바람에 몸이 커져서 나올 수가 없었어요. 지나가던 다른 여우는 다시 배가 홀쭉해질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고 합니다. 다시 배가 홀쭉해질 때까지 음식의 주인이 나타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있을까요? 조금만 앞을 내다봤더라면 적당히 먹었을 텐데요. 여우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